국힘 한동훈 비대위원장 급제동, 윤석열 힘 빠졌나. 김호경 에디터. 여당 안팎에서 오래전부터 거론됐던 한동훈 비대위원장 설이 현실화할 가능성이 높아지자 당 내부에서 반대 목소리도 확산되고 있다. 윤심과 검찰 캐비닛의 압박이 주요했던 것으로 보이는 김기현 전 대표의 전격 사퇴 이후 국민의힘 지도부가 비상대책위원장 인선에 박차를 가하면서 윤석열 대통령 최측근인 한동훈 법무부 장관에게 판을 깔아주려는 움직임도 당내에서 노골화하기 시작했다. 그러나 현역 의원 및 당협위원장 물갈이와 인재 영입 등 총선 정지 작업 전반을 지휘하는 비대위원장의 윤석열 아바타인 한 장관을 앉혀서는 안 된다는 반발도 본격화해 이 문제가 총선 위기론과 맞물려 당 내용으로 번질 조짐까지 보이고 있다. 윤 대통령의 당 장악력에 심상치 않은 균열이 일고 있다는 여러 징후 중 하나라는 관측도 나온다. 김기현 전 대표의 사퇴 다음 날인 십사일 중진연석회의와 최고위원회의를 잇따라 여러 비대위 체제로의 전환을 속전속결로 결정한 윤재옥 원내대표 겸 당대표 권한대행은 십오일 긴급의원총회까지 소집했다. 공천관리위와 선거대책위 출범 등 총선 일정을 감안할 때 늦어도 다음 주 중반까지는 비대위원장 인선을 결정하기 위해 의원들 의견을 수렴하려는 자리였는데 여기서 곧바로 파열음이 터져나왔다. 이날 오전 열 시부터 한 시간 사십오 분가량 국회에서 열린 국민의힘 비공개 의총 참석자들에 따르면 발언대에 오른 의원 이십여 명 가운데 가장 먼저 나선 건 친윤 재선 김성원 여의도 연구원장이었다. 김성원 의원은 비대위원장을 중심으로 이 판을 흔들어야 한다고 생각한다며 이 위기를 뚫고 나갈 수 있는 분이 여권에 있는 한동훈 장관이다. 삼고초려에서 모셔와야 한다고 말했다. 미리 짜기라도 한 듯 곧이어 탈북 꽃제비 출신 비례대표 지성호 의원이 인지도, 참신함, 공감 능력, 언론과 소통 등 면에서 제일 낫지 않냐며 한 장관을 추천했다. 친윤 재선으로 지도부에 속한 김석기 최고위원 역시 한 장관을 삼고초려해야 한다고 가세했다. 그러자 검찰 출신이면서도 비윤계로 분류되는 김웅 의원이 나서 얼마 전에 북한에서 김주애를 샛별 여장군이라고 했는데 오늘 우리 당에서 새로운 김주애를 영도자로 올리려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든다며 한동훈 장관을 비대위원장으로 추대하기 위해 만들어진 자리 같은데 깽판 치러 나왔다고 말했다. 김 의원은 한 장관을 대통령의 아바타라고 칭하며 한 장관을 비대위원장에 앉힐 경우 내년 총선 승리는 어렵다고 거듭 지적했다. 그는 중도 외연 확장을 할 수 있고 정치를 아는 사람이 해야 된다면서 우리 당의 문제는 용산 이중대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. 우리가 국민의힘이냐 용산의 힘이냐 왜 짜고 나와서 한동훈을 밀려고 하냐고 목청을 높였다. 이어 당이 다 망가지게 생겼는데 이러다가 백석 이하로 가서 대통령 탄핵당하는 꼴 보고 싶냐며 내년에 또다시 탄핵이 발생한다. 탄핵은 숫자가 부족하면 당한다고 경고한 것으로 전해졌다.
이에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후보 시절 수행실장을 했던 이용 의원이 여기서 왜 탄핵 얘기가 나오냐. 그만하라고 소리쳤고 김 의원은 나야말로 탄핵이 안 됐으면 하고 제일 바라는 사람이다. 좀 들어보라고 맞받아치면서 고성이 오갔다고 한다. 결국 윤재옥 권한대행이 급히 나서 이러면 안 하느니만 못하다고 자제를 당부했다. 중진들 중에서도 한 장관은 배제하는 의견들이 이어졌다. 사선 중진 김학용 의원은 수도권에서 승리하려면 한 장관은 안 된다면서 원희룡 장관이 어떤가라고 추천했고 국민의힘 최다선인 오선 중진 서병수 의원은 대통령이 잘못된 길을 가면 국민의 뜻이 이렇다고 대통령께 당당히 말을 할 수 있는 비대위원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. 비주류 재선 이용호 의원은 이기는 비대위를 만들려면 정치 경험이 많은 사람, 선거를 실질적으로 지휘할 수 있고 선거를 치러본 사람이 와야 한다는 의견을 냈다. 의총 뒤 비주류 중진 하태경 의원은 한 장관 비대위원장 논의와 관련해 참신하고 지지도가 높으니까 하자는 의견과 아직 검증이 안 됐다는 의견이 엇갈렸다고 전했다. 의총에서 비대위원장 후보로 직간접적으로 거론된 인사는 한 장관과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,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 등이다. 외곽의 당협위원장들 중에도 당정관계에 불만을 터뜨리면서 용산 이중대를 탈피할 수 있는 비대위원장을 요구하는 사례가 등장하고 있다. 김재섭 서울 도봉갑 당협위원장은 이날 페이스북에서 우리 정부의 입장만 대변해서 김건희 특검이나 채상병 사건, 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 등과 관련해 다른 목소리를 낼 수 없는 사람이 비대위원장으로 오면 수도권 선거 어렵다며 그 나물에 그 밥으로 구성된 비대위는 또 다른 비상 상황을 만들 뿐이고 선거 실패 후 또 다른 비대위가 들어설 수밖에 없다고 비판했다. 한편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는 이날 에스비에스 라디오 김태현의 정치쇼에 출연해 한 장관이 총선에서 지휘관 역할을 하게 되면 자기 희생을 요구받을 것이고 험지 출마도 요구받을 수 있다며 많은 사람을 솎아내야 하는 선거인데 정치 이력의 첫 번째를 누구 솎아내는 걸로 해서는 잘 되기 어렵다고 했다. 이어 이번 선거의 핵심 역할을 하게 되면 문을 걸어 나갈 때마다 물어볼 것이다. 특검법이 어떻게 됩니까? 김건희 여사 의혹이 어떻게 됩니까? 물어볼 텐데 한 장관에게는 너무 어려운 길이라고 부정적으로 전망했다.